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3000 Plus 64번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410번으로 가기 전에 연습문제라고 되어 있죠? 연습문제 9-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저번에 뭐 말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이번 단원은 뭐 위주로 되어 있냐면, 수동문이냐, 능동문이냐, 그리고 수동문의 좀 복잡한 형태, 그리고 분사구문이냐 부정사구문이냐 그 세 가지를 주로 다뤄본 거예요. 유형별 문제에서. 그 다음에 연습 문제에서 그 세 가지 유형이 다 나옵니다. 단국대학교 2010년 문제죠. Professor Bueno de Mesquita. 뭐, 이게 뭐 포르투갈어 비슷하네요. Add that 더하였다. That절이라고 말을 더한 거죠. Authoritarian government 정부는 전 세계의 독재적인 정부는 including 포함해서 China 중국 정부인 거죠. China's government죠. 중국 정부를 포함해서 아, shown 보여진다 수동태 안 되잖아요. That절이 또 나오고 있죠. 목적어가 나왔으니까 are showing이 돼야죠. 그들은 경제 발전의 혜택을 누리다, 거두다, 뭐뭐 while 접속사 분사구문이죠. while resisting 거부하면서 압력에 거부하면서 to relax their power 그들의 권력을 완화하라는 어떤 압력에도 거부하면서 접속사 쓴 다음에 ing 나왔죠. 근데 이런 건 다 필요가 없는 거야. 문제 빨리 풀려면 벌써 B번 바로 결정이 났죠. are 플러스 showing이 돼야 되겠죠. are showing이 돼야 되는 거죠. Resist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는 맞는 표현이고요. Resisting의 목적어는 주어 they와 동일하기 때문에 안 쓴 거고, 아, 때를 분명하게 해주려고 접속사 분사구문을 사용한 거죠. 별거 아니죠. 뭐 쉬워요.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보죠. 411번 문제입니다. 411번 문제. 411번 문제를 보면은 The first scientific textbook on human anatomy, 인간의 그 해부에 대한 첫 번째 과학적 교과서는 출간되었다 수동태가 돼야 되죠. 과거가 되니까 여기 was 들어가야죠. 1543년에 출간되었다 그런 거죠. 수동조동사 was가 필요하고 과거 분사가 따라야 되겠죠. 그 다음에 412번 숙명여자 문제인데 관대한 마음 정신이 처음에 뭐뭐 되었다. 그의 훈련 as Lutheran 루터교 목사로서의 교육을 받는 동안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됐다. 그런데 단어가 나와요. Awake와 awaken이 나오는데 이 awake와 awaken은 같은 뜻이에요. 이거 두 개는 깨우다, 자동사로 깨다, 타동사로 일깨우다, 자동사, 타동사로 다 쓰여요. 근데 이건 원형이니까 안 돼요. be 플러스 원형은 없는 구조죠. was 플러스 원형도 없죠. 따라서 과거 분사가 나와야 되는데 이건 현재 분사니까 안 되고요. 과거 분사 이게 답이죠. Awaken의 과거 분사가 awakened예요. 그 다음에 awake의 과거형은 awoke고요. awoke. 그리고 그거의 과거 분사는 awoken, 여기 밑에 나왔어요. awoken이나 간혹 미국에서는 awaked를 쓰긴 해요. 근데 awoke 과거에다 또 d를 붙인 이거는 없는 단어예요. 없는 단어. 수동태가 되어서 first awakened로 수동태가 되어야 됩니다. 아, 이 동사의 변화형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죠. 변화형만 잘 알고 있으면 쉬운 문제죠. 다음 413번 문제로 가볼까요? 413번 문제. Some kinds of fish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여러분은 뭐 이거 잘 모르겠지만 kinds of를 빼고도 문장이 성립이 돼야 돼요. 물론 여기 단수일 때 of는 이상한 형태도 있죠. 아직은 별게 아니고 some fishes. Fish는 단복수 동형이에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어요. Some 다음에 단수든 복수든 뭐 되니까 cannot be be 플러스 과거는 없는 형태죠. Be eaten이 돼야죠. Because of dominant contamination from the industrial waste죠. 산업 폐기물에 의해서 오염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Fish는 단복수 동형이고요. be pp가 수동으로 쓰여야 되겠죠. 그 다음 414번 문제요. The lens and camera. 렌즈와 카메라는, 렌즈와 카메라 두 개니까 복수죠. 아, 플러스 원형은 없는 거죠. Be supplied가 돼야 되겠죠. 공급되어진다. With 이하 제공의 with라 그랬죠. with 다음에 게 제공이 된다 그래서 능동문이든 수동문이든 제공이 되는 거. Supply A with B. 수동태에 되면 A is supplied with B 이렇게 되는 거죠. Supplied가 돼야 되겠죠. Be 플러스 원형은 없는 형태고 제공되어지는 것이니까 수동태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단어가 좀 어렵나요? 뒤에 보면은 by the aqueous 나오네. aqueous. aqueous죠. aqueous. 뭐 여러분이 요즘 뭐 많이 듣죠? Aqua. 그냥 뭐 aqua 안 붙는 게 없잖아요. Aqua 많이 붙어요. Aqua가 water라는 뜻이에요. Aqua. 많이 쓰죠, 여러분. 뭐 aqua. 뭐 별거에 다 aqua가 붙잖아요. Aqueous, aqua, 아쿠 똑같은 데서 온 거예요. 그 다음 예, 그 다음 415번으로 가볼까요? 415번. 415번으로 가보죠. Money should spend. 돈은 소비를 해야 한다. 돈이 뭐 사람도 아닌데 소비를 해. 돈은 소비되어지는 거니까 should be spent, be plus pp, be spent 돼야 되는 거지. 돈이 써지는 거니까 수동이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뒤에 길게 참고삼아 읽어보죠. 새로운 축구 스타디움에 so that 뭐뭐 하기 위하여 local 팀이 더 좋은 기회, 국가적인 레벨이나 국제 레벨에서 경쟁할 수 있는 좋은 기도를 갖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이렇게 쓰는 거죠. Should be spent가 되죠. 1번이 답이죠. 아주 쉬운 문제죠. 뭐. 그 다음 416번 문제를 해볼까요? 어우, 제법 길이도 길어요. 왜 the pickle은 어디에서 나온 걸까요? 어디에서 생긴 걸까요? Evidence of existence, 피클이 존재한 증거는 reaches back, 거슬러 올라가는 거죠. So far, 멀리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that인 거죠. 그래서 그것들이 정확한 출생, 생, 발생 날짜는 can't, 날짜죠. 날짜는 핀으로 집어낼 수가 없다는 거죠. 핀으로 찍는 거 아니고 지펴짐을 당하는 거죠. Can be pinned down이 되게 되겠죠. 이렇게 be pinned down으로 돼요. 날짜는 규정하는 게 아니고 규정되는 것이므로 수동태가 써야 되겠죠. However, pickle 전문가들은 모았다는 거죠. 충분한 증거, enough. enough가 형용사로 명사를 꾸며요. To believe that the pickle came in, 존재하게 됐다. 4,000년 이상 전에 존재하였다. 이런 거죠. 아우. 우리 오이 피클 먹잖아요. 오이 피클 그거 먹는 게 4,000년 넘었다는 거예요. 지금 2000년 조금 넘었잖아요. 4,000년 됐대요. 별거 아니에요. 자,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다음 문제는 계명대 문제네요. 계명대 417번 문제. 여기 뭐 빨리 넘어가도 돼요. Shrubs, most shrubs. Shrub을 뭐 관목이라 그러는데 여러분이 관자가 무슨 관자인지 모르잖아요. 관이 작다라는 뜻이에요. 작은 나무. 관, 작을 관자예요. 대부분의 키 작은 나무들이, 저도 맨날 shrub 나무 관목이라고 외웠었는데 관목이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 뭐 맨날 배워봤자 소용이 없어요. 우리말을 뭐 한자어를 몰라, 한자를 몰라. 대부분의 키 작은 나무들은 초여름에 비료를 줘야 한다. 관목 그러면 여러분 잘 못 알아들 테니까 키 작은 나무들 그런 거예요. Early in the summer. 근데 should have pp는 아니잖아. have pp는 능동이잖아요. 완료형이니까. 이거 수동태가 돼야 되니까 완료 조동사가 아니고 be가 돼야죠. Should be fertilized. 일찍 비료가 주어져야 한다.
더구나 뭐 늦게 비료를 주거나 using the wrong type of 잘못된 형태의 비료를 사용하면 can damage 상록수죠. 항상 그런 거니까 항상 항, 상, green이 녹이죠. 상, 이게 상이고 green이니까 녹, 상녹, plant가 식물이니까 수죠. 상록수. 아, 한번 알아봤어요. 근데 뭐 아주 쉬운 문제고 뭐 별것도 없어요. 예, 별것도 없고요. 쉬워요. 그 다음 문제를 해볼까요? 이번에는 전부 다 뭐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그런 건데요. 그는 항해한 거예요. do는 정이란 뜻이에요. 정서 쪽으로. 대서양 가로질러 정서 방향으로 항해했다 이런 거죠. 문제가 없고요. They hiking을 했어요. 이틀간. 그리고 이틀 낮, 이틀 낮과 이틀 밤 동안. 그래서 마침내 그들은 산 꼭대기에 도착했다. 이렇게 내려가면서 해석할 수 있어요. 컴마 없어도. 여기 컴마가 있어도 되지, 있으면 더 확실하지만 없어도 내려가면서 해석을 해도 돼요. 굳이 밑에서부터 쭉 쳐올리는 해석 안 해도 괜찮아요. You can shop for a chair. 차 사기 위해서 쇼핑할 수가 있어요. 분류 광고란이죠. 신문의. 맞는 거고. This sentence accurately is be plus pp잖아요. 근데 뒤에 명사가 목적어처럼 나오면 안 되죠. 개요란에 기수에 있는 생각들을 반영하고 있다. 그러면 뭐 reflects 반영한다. 또는 is reflecting이면 지금 뭐 그냥 reflects가 더 좋아요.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형이어야 되겠죠. 뭐 어려운 거 없었네요. 지금 뭐 연습 문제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주로 뭐에 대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수동태냐 능동태냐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 쭉 나올 수밖에 없네요. 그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